바람의 나라에 빠진 초반엔 통신요금 폭탄 맞을까봐 눈치 보면서 조금씩 했었다.
맞나? 나도 그런다.
그렇게 한 달이 지났는데 웬걸? 요금이 얼마 안 나온 거야. <laughs> 야, 이제 맘 놓고 내 한 달 내내 눈만 뜨면 게임만 했지. 그때까지 행복했고 그 행복은 얼마 못 갔다.
왜?
알고 봤더만 전화요금은 한 달 반 정도 전 요금이 정산되더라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와봐, 임마.
처음 온 요금에는
내가 왔다.
게임한 건 포함이 안 된 거였더라고.
그러면 안 돼. 그렇게 전화세가 처음 많이 나오고 그렇게 해서는 안 돼.
엄마?
야, 이 미!
그러면 안 돼! 그러면 안 돼! 그날의 기억에도 오늘의 지금에도 바람의 나라는 우리와 함께 하고 있다.